안녕하세요. 정말 간만에 돌아온 다시 시작된 튠 이벤트입니다. 대망의 MTW 시리즈 첫 스타트는 절대적 퍼포머 유닛이 끊게 되었네요.
プチ不幸が止まらない。
유닛 이름은 미라소니인데 유닛제가 아닌 이 데레밀리에서는 이렇게 각 게임에서 오리지널 유닛과 신곡을 매번 또 주었었는데 삼월 이후 리루캉 이후에 또 중단되었던 튠이 오랜만에 다시 시작했네요. 튠 이벤트란 간단히 말해서 인게임에서 오리지널 유닛 이벤트를 진행하면서 함께 나온 커플링곡 이벤트를 추후 별도 정규 이벤트로 편성했을 때의 이벤트를 밀리시타에선 튠 이벤트라고 부르는데, 이걸 밀리시타를 안 하시는 분들에게 또 어떻게 설명할까 했는데 사실 설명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비유하자면 앙스타 하코 이벤트 때 삐네로 치면 프리마베라와 네버엔딩 스테이지인데 네버엔딩 스테이지 곡을 별도 이벤트로 빼서 정규 이벤트로 진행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앙스타는 앨범 커플링 곡을 전부 통상으로 추가를 해주는 편이죠. 물론 유닛제로 운영되는 게임과 비유닛제인 게임은 유닛곡을 대하는 마음가짐도 다른데 만약 앙스타도 커플링곡이 이벤트였으면 어마어마하게 신곡이 delay 되었겠네요. 그치만 이벤트 기간을 짧게 하고 커플링곡 주는 것도 전 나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운영 방식의 차이일 뿐이라고 생각을 또 해서요. 스포티한 저지 의상으로 또 맞춰봤는데 제 옷인 이쿠는 또 스포티 의상이 없고요. 밀리도 이제 뭐 게임처럼 은근 스포티를 받는 친구들만 받고 이번 미라소니 친구들도 대표적인 이 스포티를 많이 받는 조합인데 아들 나름 또 한추 많은 활발한 친구들인 만큼 스토리도 고교 댄스 동아리에 또 한 수 가르쳐주는, 그러면서도 이 고민도 들어주는 선배 넘치는 스토리였는데 중간에 극장의 혼이라는 밈 같은 게 등장하던데 이게 참 뭔지 모르겠더라고요. 전. 정황상 절대적 퍼포머 커뮤에서 나온 것 같은데 아시는 분은 <laughs> 제보 부탁드립니다. 우리 애들이 이 홀린 듯한 연출로 나와서 이게 뭔지 했고요. 그래도 특이한 거 없이 또 볼만했고 의상도 예뻐가지고 밝은 곡에 많이 넣어볼 듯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벤트 의상은 딱 요런 느낌이 제일 좋지 않나 싶어요. 밀리시타의 자랑, 스포티룩 또 보고 가시면서 짧게 마칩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짧게 뵐게요. 바이바이.
そうね、わかるって微笑んでつい飲み込む言葉消化不良気味控えめなふり臆病フィルター飛び越えたいの本当は君と言いたいことは全然痛い痛いなんて全然失敗も間違いも全然勇気の壁誰かの顔色より自分の心見てね。待ってても変わらない変わらなか My evolution 今感じてるよ。解き放てハートの扉開けて Go evolution さあ声を上げよう。好きなものは大好きだと目いっぱい叫ぶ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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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叫べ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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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好きだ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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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もっともっと叫ぶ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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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叫べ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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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好きだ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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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止まらない My evolution 行くよみんなで One more time Oh my evolution say yeah.